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을 수는 없지.
어허, 이번 판은 좀 빡세겠는데? 저기요, 살려주세요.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적의 움직임을 먼저 파악해야 해.
제가, 어?
아, 가련하고.
타라가, 제가 타라의 특성을 잘 아는데, 타라가 이 번 스킬을 쓰잖아요?
공격하라.
그러면은 강타가 안 나가요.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저는 딱 이 번 스킬 썼을 때, 제가 먹었다는 걸 알, 알았죠? 네. 린디즈도 궁을 쓰면은 징벌이 안 나가요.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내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이게, 그래서 뭐, 많은 캐릭을 해봐야 된다는 게 이런 거예요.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어? 캐릭을 많이 해보면은 이런 거 다 알아. 뭐 피지컬이라기보다는 지식, 지식 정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조금만 먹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함께 싸워줘. 언니의 힘이 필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어서오세요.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유케이 피카츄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린디즈도 궁 쓰다 보면은 이 용을 못 먹을 때가 있어요.
즉각 즉결.
막타를 못 쳐가지고.
루나 언니는
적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공격하라.
마린 클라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사망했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못 뺏었네.
알려줄 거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왜 많겠어요? 방송을 안 하니까.
더블 슬레이.
방송을 지금 안 하잖아.
아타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하고 있는 사람들 많지.
연속 킬 저지.
달이 우리를 부르고 있다.
거의 저 혼자 방송하고 있으니까 시청자가 저한테 몰리는 거지.
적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이건 어쩔 수 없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유튜브는 못하고 있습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걸.
적이 사망했습니다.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유튜브는 지금 잠시, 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끝이 있는 법.
징계를 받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상이야.
아니, 왜, 씨발, 나는 뒤늦게 나가, 징벌이.
언니의 힘이 필요했어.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족같네, 진짜로.
즉각 즉결. 슬레이어.
먼저 쓴 거 같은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을 수는 없지.
얘들아, 들어왔다.
공격 언니의 힘이 필요해.
나보다 빠른 자는 없지.
경솔하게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캬! 당장 움직여야 해. 달의 힘이 느껴지는걸.
집결하라. 총공격 준비.
죽음을 맞이하라. 범이여, 흩날려라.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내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워리어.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상이야.
타라를 추격하라.
수호력 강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달이 차고 기울듯이 끝이.
슬레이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집결하라. 총공격 준비!
마리 클리더스가 처치되었어.
블러드레이.
난 혼자가 아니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나 죽었는데, 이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엉망이네.
연속kill 저지. 적 워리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달이 우리를 부르고 있다.
적 워리어.
난 두려울 것이 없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내 해머를 받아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달이 우리를 부르고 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장 움직여야 해.
즉각 즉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의 힘이 필요해.
적이 사망했습니다. 너희 같은 오악지졸은 연속kill 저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어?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강철과 같고 암석과
이게 되니까 지금 개기는 것 같은데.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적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킬링 머신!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상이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니네 영, 영검 안 가면은,
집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영검이나 영서 안 가면 그냥, 이렇게 가다 져?
후퇴하라.
경계를 늦추지 마라.
얘들아.
레전드!
당장 움직여야 해.
공격하라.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죽음의 함정은 이미 많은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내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연속kill 저지.
언니의 힘이 필요해.
연속kill 저지. 적 더블 슬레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산이야. 달의 힘이 느껴지는 처치되었어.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을 수는 없지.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연속 킬 처지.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드래곤의 포효가 폭풍의 전장에 울려 퍼지. 여기까지다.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당장 움직여.
언니의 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기지를 방어하라.
달의 힘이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끝나나?
트리플 슬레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의 힘이 필요해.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적이 사망했습니다.
언니의 힘이 필요해.
전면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슬레이어.
마리오 크레이더스가 신물에 빠졌습니다.
즉각 즉결.
죽음의 언니와 함께 내겐 가장 행복한
마리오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린디스를 지원하라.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경계를 늦추지 마라.
폭풍의 전쟁, 나의 영역이다.
저거 먹혔다. 아까는 먹혔어요.
처치되었습니다.
당장 움직여야 해.
대지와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난 혼자가 아니야.
블러드 레이드.
언니의 힘이 필요해.
Killing machine.
달의 힘으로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경계를 늦추지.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후퇴하라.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언니의 힘이 필요해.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즉각 즉결. 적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당장 움직여야 해.
달의 힘이 느껴지는걸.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나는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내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후퇴하라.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언니의 힘이 필요해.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연도 끝이 있는 법.
타라를 공격하라. 언니의 힘이 필요해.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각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신은 낯선 사람을 함부로 믿지 않았어.
집결 클린도스 향해 진격하라.
그건 먹, 먹혔다고 생각을 해야 돼. 음.
후퇴하라.
루나 언니는 내 평생의 우상.
수호령 공격하라.
달의 힘이 느껴지는 걸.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새로운 힘이 흘러들어오고 있어.
그러면은 이모티콘님은 하루에 한 백 끼 정도 드시나요?
당장 움직여야 해.
몇 끼 드시나 하루에? 궁금하네.
죽음의 함정은 이미 준비되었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언니와 함께했던 때가 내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몇 끼 정도 드실라나 하루에? 응? 궁금하버리네.
언니의 힘이 필요해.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적이 언니의 힘이 필요해.
즉각 즉결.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폭풍의 전쟁
루나 언니, 함께 싸워줘.
내려갈 새로운 전술을 지켜.
적이 사망했습니다. 레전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꼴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장 움직여야 해.
레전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루에 많이 해야, 많이 해야 이십 판이야. 하루에.